주요한. 1900년 10월 14일에서 1979년 11월 17일. 시인, 정치가. 동아일보사와 조선일보사 편집국장을 지냈고 광복 후 언론계에 진출하여 정치, 경제 부문의 논평을 많이 썼다. 국회의원을 거쳐 4.19 혁명 후 부흥부 장관, 상공부 장관을 역임했고 5.16 군사정변 후 경제과학심의회 위원, 대한해운공사 사장을 지냈다. 친일 문필 활동을 하였다는 비난을 받기도 했다. 호송아. 평남 평양 출생. 초등학교 졸업 후 도일, 메이지학원 명치학원 중등부와 도쿄 동경제 1고등학교를 거쳐 3.1운동 후 상하이 상해로 망명, 후장 강대학을 졸업하였다. 귀국 후 동아일보사와 조선일보사 편집국장을 지냈고 일제강점기 말기에는 실업계에 투신하여 화신상회 중역으로 있었다. 8.15 광복 후에는 흥사단에 관계하는 한편 언론계에 진출하여 정치, 경제 부문의 논평을 많이 썼다. 국회의원을 거쳐 4.19 혁명 후 장면 내각 때는 부흥부 장관, 상공부 장관을 역임했고 5.16 군사정변 후에는 경제과학심의회 위원, 대한해운공사 사장을 지냈다. 메이지 학원 재학 중에 문학의 뜻을 두고 학우들과 회람지를 발행하는 한편 일본 시인 가와지 류코 천노유홍의 문하에서 근대시를 공부하다가 1919년 창조 동인에 참가함으로써 문단에 진출했다. 1919년 창조 1호에 발표한 시불놀이는 서유럽적인 형태의 최초의 근대시로 평가된다. 그 후 계속 아침처녀 빗소리 등 낭만적인 서정시를 발표하였다. 1924년에 시집 아름다운 새벽을 간행했고 그 밖에 이광수, 김동환과 함께 펴낸 3인 시가집이 있다. 한편 1943년 조선문인보국회 시부회장, 1945년 조선언론보국회 참여 등 친일 문필 활동을 하였다는 비난을 받기도 했다.